어우, 되게 빨리 오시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예, 보일러 좀 나왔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좀 들어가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유. 네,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야, 보일러가 방이 하나씩 하나씩 하고 싶은데 그것 안 돼요.
보일러가 어떻게 안 되시는 거죠? 가능하고요.
네.
저희가 한번 점검해드리고요.
네네.
오늘 문제점 있는 거 좀 말씀해 주시면 제가 점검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일단 보일러실 어디 쪽에 있죠?
보일러실이요.
예.
그 지하에 있습니다.
지하에요?
네.
지금 같이 나가시겠습니다.
갈까요? 아, 근데 보일러 밑에 가기 싫은데.
예.
그래도 같이 가야 되겠죠?
예.
아, 나 싫은데, 지하, 진짜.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아, 나 무서워요, 여기. 아, 예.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같이 가요, 같이.
예.
같이 가요. 먼저 가세요. 저기요, 저기. 이거예요, 이거. 이거입니다, 이거.
보일러 어떻게 안 되시는 거죠?
작년에 보일러가 터져가지고, 네.
예. 보일러가요?
오.
이제 13년 되셨네요.
네?
13년 되셨네요.
13년이요?
예. 보일러 바꾸실 때 된 것 같습니다.
아, 진짜요?
예. 뭐 쓰신 데는 지장은 없어요.
아, 70년 시간도 없어요?
예, 지장은 없는데 그래도 이왕이시면 교체하실 때가 됐죠.
네.
이 물 보충하시는 건 아세요?
네?
물 보충하신 건 아세요? 예.
물 넣은 적이 없는데? 한 번도?
이게 게이지가 있는데 이건 물이 이제 떨어져 있어요.
네.
떨어져 있으면 이제 일단 난방수 압력을 채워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 수시로 와서 한번 점검해 주셔야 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아, 여기. 자, 안, 좀, 자, 어떡해? 거미줄. 어떡해. 거미줄 안 빠져요. 어떡해. 아, 죄송해서. 아, 왁스를 너무 바르셔가지고 이렇게 안 빠지잖아요. 왜 이렇게 많이 발랐어요? 아, 자, 이제 다시 세팅해드릴게요. 아, 잠시만요. 아. 네.
죄송한데 이 안에 전원 좀 실내 온도 좀 켤 수 있을까요? 전원 좀 더.
왜요? 알겠습니다.
예.
오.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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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아, 눈 왔어요, 눈. 눈 왔어요, 눈.
아, 눈이요?
밖에 눈 왔어요.
예.
와, 대박. 와, 눈 왔어요.
이게 이제 전원 켜셨어요?
조명을, 아, 여기서 키는구나. 선생님! 선생님, 틀었어요! 어때요?
일단 보일러는 정상 가동 되니까요. 위에서 한번 분배기 쪽에 말씀드릴게요.
네. 따뜻하다.
예.
우와.
됐어요?
예.
다행이다. 아, 예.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예.
네, 가시죠. 뭐, 숙여서, 숙여서, 숙여서. 네. 이거 뭔지 아십니까, 이거?
장독대인데요?
네네, 우리 다 같이 해가지고 만들었습니다.
아, 이거 아, 김치요?
김치를. 아니, 김치가 있습니다, 지금. 네. 김치 좋아하세요? 진짜요? 혼자 사세요?
예. 아니, 부모님한테.
부모님이랑 같이?
예.
아, 그렇구나. 여자친구랑 계시고.
예, 그래서 자연을
아, 진짜 아, 눈이 이쁘네요.
예.
자, 이거.
감사합니다.
네, 이거.
분배기가 어느 쪽에 있죠?
분배기 뭐예요?
분배기가 이제 난방수 잠그는 코크 같은 게 있는데요.
좀 모릅니다, 그거는.
모르시고 보통은 싱크대 밑에나 아니면 화장실 쪽에 있거든요.
네. 찾아주세요. 저는 그런 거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예, 한번 좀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 이제 집이 좀 오래된 집이에요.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여기 각 방마다 잠그는 게 따로따로 있어요.
아, 진짜요?
여기 보시면은 저쪽 밸브가 하나 있죠. 각 방마다 하나씩 달려 있어요.
아, 네네네.
안 쓰신 방은 잠가 놓으시면 돼요.
아.
그렇게 열어놓으시면 그 방은 들어가고 저희 잠가버리면 그 방은 이제 난방수가 안 들어가는 거죠. 예.
그러면 가격은 싸주는 거예요?
그렇죠. 가스비 그만큼 절약되죠.
아, 진짜 그 빨리 말씀해 주시지.
예.
여기는 틀어주세요. 네.
여기는 지금 틀어져 있고요. 제가 난방 상태 점검해드렸는데 지금 난방 잘 되고 있어요.
네. 잘 되고 있어요?
안 쓰신 방 있으면, 예.
따뜻해, 따뜻해요.
안 되시는 방이 있으면 제가 잠가드릴게요.
아, 원래 네. 그러면 안 되시는 방.
보시면은 밸브가 있죠.
네네네.
밸브가 이제 시계 방향으로 돌리시면은 잠기는 거고요. 반대 방향으로 돌리시면 열는 거예요. 이쪽으로 이제 난방수가 안 와요.
감사합니다.
예. 혹시 이제 보일러 점검해드렸는데 혹시 뭐 불편한 점, 다른 궁금한 점 있으신지?
네. 네. 올해 어떻게 넘기면 될까요?
그럼 온도는 가능하시면은 20도 항상 상주를 하시면은 20도로 맞춰놓고 쓰시는 게.
예, 잠시만요. 잠시만요. 누가 오셨나 봐. 잠시만요. 네네네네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거기 가스레인지.
아, 예, 예.
아, 되게 빨리 오셨구나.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이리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예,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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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예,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네, 아, 자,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이고, 오셨구나. 안녕하세요. 저기, 우리,
예, 예. 저 보일러 점검하고 있어요.
보일러 점검하시는, 네, 형님.
아, 예, 예. 안녕하세요.
네. 이거 또, 뭐, 가스레인지 고치시는 아셨어요.
예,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예, 예.
앉으시죠? 이제 앉으시고.
아, 예, 예.
잠시만요. 둘이 대화 나누고 계세요. 네, 금방 올게요. 아유, 아, 또 오늘 오셔가지고 내가 겨울에 또 혼자니까. 아, 오셔가지고 또 음료수 좀 드세요. 음료수 드시고 천천히 천천히 고쳐주세요.
예.
아, 이거 뭐, 피세요, 피세요. 네. 아이고. 아, 맛있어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아, 두 분이 없었으면 저는 겨울에 죽을 수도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맛있습니까, 음료수?
아, 예, 맛있습니다.
괜찮습니까? 뭐, 딴 것도 드릴까요? 뭐, 식사하셨어요?
예, 먹고 왔습니다.
식사하셨습니까?
예, 먹고 왔어요.
이게 혼자 사시는 거예요, 진짜?
네, 저 혼자 살고 있습니다. 지금 혼자 살고 외롭습니다. 이게 너무 외롭습니다. 이게 보일러, 이게 원래는 밖에보다 집이 더 추웠어요. 또 오늘 오셔가지고 이렇게 따뜻하게 해주셨습니다. 추워 죽는 줄 알았습니다. 집에 보일러는
예, 잘 되고 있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까? 뭐 만약에 있으시면 저는 명함이라도 있으시면.
같이 하시 보일러 좀 같이 하시.
아, 같이 하시네요? 아, 같이 하시구나.
예.
아, 그래요?
다 하십니다.
아니, 가스레인지가 안 나와요.
다 안 되시는 건가요? 아니면 전체가요?
다 안 됩니다, 지금. 좀 오래된 것 같아서.
아,
그래서 검사를 한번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좀 검사 좀 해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잘 먹었습니다.
아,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성함은 어떻게 되세요?
강남입니다.
아, 강남자 고객님 되시고요.
네, 강남이에요.
아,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강남입니다.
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예.